생존 모드는 틈내자가 제일 쉬워요.
뒤에 있는 그 붕대.
아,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좋았다, 좋았다. 아니, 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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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사람이 지금, 아니, 이 사람이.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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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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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초 건너뛰기, 못 참지.
아이 왜?
뭔가 들려, 뭔가 들려.
피터, 야, 멋져, 멋져.
어? 이것은 스카?
아,
아니,
제가 듣는 볼륨만 올려야겠군요, 오인페로.
스카 3연속.
Enku님 왜 자꾸
스모커.
희한하게 걸으셔요?
저, 아, 아,
조그만 텔레토비 같은 새끼가 어디서? 아, 우리 큰형님 나왔다.
뭔데?
큰형님 나왔다.
아,
형님 오셨다, 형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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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큰형님 나왔다.
아, 저건 좀.
날 버려. 누구야? 누구야?
오우야.
<laughs> 던진
화염병 누구야?
와우.
거 누구야?
버리라 했더니 진짜 아까시하게 만들어 버리셨잖아.
줄건줘! 줄, 줄건줘!
누구냐고 나한테. 누구냐?
줄건줘!
아, 조이요.
줄건줘!
아, 너무했네.
조의를 표합니다. 줄건줘!
조이가 그 조이가 맞나요?
형, 형 잘못하면 나한테 밴당한다.
살려줘!
줄건줘!
살려줘!
줄건줘!
형,
<laughs>
줄건줘.
조심해. 조심해요.
살려줘! <laughs> 살려줘!
아니, 살려주고 뭐고가 아니라 나를 왜 죽였어? <laughs>
아이고, 양군님 죄송, 죄송.
예.
타타타타타타.
한
너무했네.
오, 잡으셨어.
아, 이거,
명을 두고 탱크를 잡는 판단.
와, 화염병, 거기
아, 나 희생물이었어? 와,
화염병 맞긴 한데, 하필 거기에 팀원이 쓰러져 있길 게 뭐람.
와, 이거 조이님 노렸다.
리얼 키키. 아,
나에게,
얌얌얌.
나에게,
화염병 드실 분 드시면 될 듯.
나에게 생명을,
화염병은 로울님이 맞는 걸로.
나에게,
와, 타죠.
아, 어림도 없지.
타죠. 아! 아!
찾아다.
아, 냥쿤님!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저.
아, 쉴드, 냥쿤 쉴드!
<laughs>
<laughs> 잠깐만. 눕히셨는데 제가 메시지 잘못 봤나?
야, 냥쿤 shield!
<laughs>
아씨, 이 파티 처음, 아, 이렇게.
자키다.
아니, 너의 밀쳐내기보다 더 빠르다고?
아, 역시.
어그다.
Team kill 플레이.
아무튼 탱크 잡았어.
아가, 역시.
리얼 키키.
어,
조심하세요.
아, 이 형들 또 소환해야 또 미치겠다.
일부 차량은 경고 소리가 울립니다.
우리 팀원, 우리 팀원, 우리 팀원.
아, 따따따따따따따.
우리 티모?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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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티모?
앵바, 앵바, 앵바!
티모? 아,
줄건줘! 줄건줘!
빨리 살려.
줄건줘!
아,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이리 와.
줄건줘, 줄건줘.
<laughs> 날 살리지 않겠다면 같이 죽자.
줄건줘. 줄건줘, 줄건줘.
줄건줘, 줄건줘.
살리라고!
안 돼요. 날 살리지 않겠다면 같이 죽자.
줄건줘.
줄건줘.
문짝을 빨리 열어줘. 문짝을 떡 하고 열어줘, 빨리. 그렇지, 좋았어. 다 되졌어, 이 새끼.
이거 누워서도 던질 수 있던가요? 아, 안 던져지네.
다 되졌어.
아하, 내 아까운 화염병.
잘 봐라.
내가 어떻게 잘 봐라.
으아!
와, 빨리.
양꾼님!
안 돼.
양쿠님, 저기 너무 많아.
나 먼저 가요!
<laughs> 먼저 가요. 어쩔 수 없어. 다음 생에 만나요, 우리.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팔지 마, 팔지 마. 아하. 여러분, 드디어
양바.
네, 어디서
관전 전문.
Enku님!
롤님.
Enku님!
자, 관전 전문 스트리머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채팅에 집중할 수 있는.
Enku님!
How do you feel?
스토리 모드는 쉽게 해도 템이 잘 안 나와서, 아, 그런가요? 생존 모드는
Enku님 2층에 있는 그
예, 드림.
순례자가 제일 쉬워요.
붕대.
아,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좋았다, 좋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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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지금, 아니, 이 사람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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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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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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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줄까 말까.
아니, 지금, 아니, 지금, 가슴 떨리게 지금, 에?
롤님.
아, 예, 맞죠, 맞죠.
화염병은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 맛있다.
어딨어?
어라? 제 시체에서 뭐가 가져가신 것 같은데.
형, 시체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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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요.
기다려봐.
아니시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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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문제 있다.
아유, 안 돼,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아, 이 파티 문제 있네.
아, 여러분, 여러분, 기본적으로 쏠 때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아, 내가 이거 참교육 해야 되나?
아, 따따따따따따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냥쿤님.
누가 나 쐈지?
아, 뒤를 돌아봤더니 세상에, 어휴,
누가 나 죽였었지?
양포장 일어나!
이렇게 많을 줄이야.
너,
아!
너,
오,
허,
나
좋았다, 좋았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구할 돈 있다. 나 전기 충격 하나 더 있다.
휴, 살았다.
파이프밤, 이건 못 참지.
맞아, 형들.
피일 실화인가? 냥쿤. 롤님, 저에게 그, 일용할 양식을 주시면 안 돼.
아, 일로
아,
오, 매그넘.
와보든가, 일로 와보든가.
아, 피, 일, 아, 아, 너무 아픈데.
일로 와보든가, 일로 와보든가.
아, 여기, 아, 아우, thank you, thank you. 오, 아, 머리 쏠 뻔.
아,
어, 아, 아, 아,
와, 위치를 저렇게 옮기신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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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죄송, 죄송. 아, 죄송, 죄송.
아, 여기
아,
오케이.
문 닫고 들어가야지.
이게 삶이지. 이게 포스트 아포칼립스지.
아, 이게 또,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모르겠음. 아무튼 고.
탱크, 탱크, 탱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와, 뭐 던진다.
있다, 있다, 있다.
뭐가 날아온다.
일로 유인해, 유인해.
유인해, 유인해.
이리 와. 와, 와, 와.
아, 저 친구 원딜이네. 오던 들어오던.
오, 아, 아.
안 돼!
<laughs>
못 터뜨렸어! 줄건줘!
죽어라, 죽어라, 이놈.
줄건줘! 줄건줘!
<laughs>
줄건줘!
탱크한테 짜보가 돼버렸다고 합니다. 이야, 쉽지 않아요.
네! 아!
형들 잘해서 잘못했어.
건조! Enku님 살아야 돼요!
형들 잘해서 잘못했어. 날 이렇게 버린 벌 받을 거야, 형들.
이미 난 죽었는걸요.
자기 왜 이렇게 안 죽어?
냥쿤님 따라감.
아, 어서 와요. 여긴 편하네요.
형, 살 수 있어.
엠쿠씨, 엠쿠씨의 마지막을 봐야겠군.
<laughs> 글씨 마지막.
<laughs>
<laughs>
돌 날라온다.
이김.
아니?
형, 살 수 있어.
오,
형 시체 어디 있어?
예.
좋았다, 좋았다.
아, 저는 애매한 데서
예, 예.
아, 저기 있네?
죽어버렸습니다.
오케이, 형 살려줄게, 내가.
빨리 우리 이거 깨고
오, 감사합니다. 네네.
밥 먹으러 갑시다.
맞아요.
네. 좋아요.
빨간 거 보니까 배고프네.
Jesus.
맞아, 맞아.
Look, you're bleeding all over the place.
좋아요.
If we don't get you some first aid, you're not gonna survive another hit like that.
진짜 부시 플레이 어떤데? 부시 플레이로 살아버렸잖아, 진짜로.
아,
날 줘. 날 줘!
가겠습니다. 갑시다. 아, 이거 끝났나?
가자!
<laughs> 이걸 왜 죽은겨?
그걸 또 죽이네.
이걸 왜 죽은겨?
야,
맘 던지려는데 앞에 그 선생님이,
왜 죽...
아! 아! 이 녀석!
양반.
양바.
줄건줘!
줄건줘!
아, 이분들 안 되겠네.
Enku님 엉덩이에 연약한 여자.
가슴. 아, 입구 컷 당했어. 아, 입구 컷 당했어.
살았다, 살았다.
아, 빨리 이거 죽는 선택지는 없나? 휴식 취하기.
좋아요, 좋아요.
됐다. 안 되네. 아, 됐다.
오, 살아남았네?
휴.
어, 이걸 살아남아?
양쿠님 빨리 그 권총으로 자결하세요, 빨리.
아, 이거 총을 못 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건 아깝게 됐고.
아, 이게 또 머리로 안 오더라고요.
아, 이걸 안 죽어?
와, 이걸 살아남았네.
아깝습니다.
진짜 오바네.
냥쿤님.
네.
자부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 저기 있다, 나 저기 있다. <laughs> 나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걸 간다고?
간다.
이야, 진짜 동료의 눈물이 없다.
와, 잠깐만. 안 될 것 같은.
뭐야?
지 두 마리요.
다시 걸어 나오니까 친구들이 반겨주는데.
Enku짱!
좋아요.
뭐야, 근데 왜, 저 빌림은 피가 안 까이지? 왜?
아, 제가 지금 휴식 상태, 유휴 상태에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것 같군요.
어, Enku짱 뒤에 스마까, 스마까.
아, 몰라서 그런가? 주먹가,
Come on, man. Look at me.
주먹가.
Focus. You're going to be okay.
오케이.
Let's get
예.
이야, 안 돼.
롤, 냥쿤님 이거.
짝기!
Nice, nice, nice.
오.
Nice, nice.
뭘 또 죽어버렸죠?
아, 이걸 다 살리네. Enku님 진짜로.
리얼로 가자.
이야, 이거를.
이게 전우애지. 근데 냥쿤님 왜 또 쓰러져 있는데?
저분 왜 또는?
왜 또 누워 있는데? <laughs> 왜 또 누워 있는데?
근데 왜 또 누워 있는데, 저분은?
I can get you to your feet.
바닥이 조금 편하더라고요.
아, 저런.
오케이, 확인.
Look, if we don't get you some first aid, you're not gonna survive.
아저씨, 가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
빨리 와요.
맞아요.
아우, 여기가 또 편해가, 아우, 여기 집이 아닌가, 이거? 아, 참.
아저씨, 젊었으면 조용히 집에 들어가야지.
아하.
이런 데서 행패 부리면 안 돼.
야, 그 조심하세요. 후레쉬 끄고 오세요.
졸리다.
후레쉬 끄고. 여기 둘임, 둘임, 위치 둘, 위치 둘.
아, 하지 말라면 해보고 싶다. 후레쉬 키고 싶은 이
이쪽으로 와요.
나쁜 버릇.
들어와!
We've got to get inside!
아니, 문을 닫어. 왜.
아.
오, 오, 순발력.
Everybody inside!
나이스.
우와, 이게
오,
아,
뭐야. 우와, 멋져.
좋았다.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와, 탈출했다.
아, 좋았다, 좋았다. 아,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아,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
아, 좋았다, 좋았다.
휴,
휴.
휴, 힘들었다.
아, 좋았다. 대환장 파티 지렸다.
아, 휴, 힘들었다는.
그러게요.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이제 밥을 먹고 오자고요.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맞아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밥을 먹고 와서 뭐 할까요? 그거 밥 먹고 와서 생각해.
그러게요.
리얼.
좋습니다.
밥 먹고 와서 이